자, 안녕하세요. 유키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를 해볼게요. <laughs> 어, 근데 이게 잼민이가 아니어도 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건 나도 못 깨겠어. <laughs> 이건 나도 못 깬다. 아, 이거 한 단계 한 단계가 전부 다 쉽긴 쉽겠다만 물량으로 밀어붙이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오, 오, 어려, 어려운데? 이거 바로 죽는 건 아니잖아. 무, 무, 무슨? 무, 무슨? <laughs> 뭐지? 오케이. 뭐지? 이거 옛날에 했던 게임이랑 너무 비슷한데? 아, 이거 회오리 점프. 어! 아, 맞다. 이거였지? 까먹었다. 옛날에 했던 거랑 너무 똑같은데? 자, 헛! 당신은 잼민이입니까? 이거 니은 니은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아, 이거 억까 아니냐고. 아유, 스폰 포인트도 없네. 아, 진짜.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얘 다음 바로 좀, 어우씨. 아, 계속 깜짝 놀라. 죽, 죽는 줄 알고. 자, 다시 가볼게요. 딱 봐도 수상, 수상한 거 떨어져 주고, 점프, 점프, 점프 해주고, 점프. 자, 다, 이거, 이 형이, 어? 등잔 밑이 어둡다? 야팔 안 해먹는다, 진짜. 아니, <laughs> 저것도 떨어져야 돼? 벽에 길. 와. <laughs> 야, 여기 보고 가야 되네. 아니, 이거는 잼민이가 아니어도 못 깨는 거 아니야? 저, 저 정도면은? 페이크가 너무 많잖아. 응. 자, 다시 가볼게요. 자, 다음 단계 한번 꼭 간다, 진짜. 이거 억까 아니냐고. 점프, 점프, 점프. 자, 가봅시다. 등잔 밑이 어둡다? 밑에 길? 이러라 했는데. 아, 저걸 말한 거구나. 아하. 아니, 난 또. 뭐야. 아, 아닌데? 어, 벽에 길? 아, 잠깐만. 나 이거 이해를 못하겠어. 아, 저렇게 저기 벽에 길이 있구나. 음. 오늘부터 저 잼민이 하겠습니다.